오빠야! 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 와, 졸리다. 봄봄봄. 저는 예능에 나갔다 왔어요. 근데 그날 얼굴이 너무 부었어가지고 어쨌든 그래도 다이어트는 성공적으로 됐는데 예능 끝나고 나서부터 계속 먹었어요. 좀 포동포동해졌나요? 다시 또 다이어트 할 거야! 더 빼야 돼. 갈 길 멀어. 진짜! 밥 먹으러 왔어. 햇빛이 비쳐서 아주 예쁘고 여자인 척. 제가 좋아하는 것을 소개해볼까 해요. 우리 서로 알아가요. 다 끝냈는데 <laughs> 알아가지. 짜자잔. 저는 이런 것들을 정말 좋아한답니다. 초도 정말 좋아합니다. I love candles. 주로 저녁엔 이렇게 형광등을 끄고, 형광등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형광등을 끄고 일기도 쓰고 계획도 세우고 스케줄도 보고 여러 가지를 막 씁니다. 드라이브! <laughs> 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. 노래 부르다가 리예! 여러분, 이 밤에 드라이브 하는데 제 옆에 누가 있게요? 제가 정말 사랑하는 존재예요. 알려줄까 말까? 알려줄까 말까? 알려줄까 말까? 제 밤 드라이브를 함께 해준 저희가 사랑하는 존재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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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앙! 우리 동지입니다. 동지야. 이제 여러분들 우리 동지도 못 보겠다고.
그냥 가만히 있어봐.
네. 여러분 안녕. 여러분한테 마지막 인사를 아주 예쁜 곳에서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여러분한테 인사하려고 꽃 단장했어요. 여러분 미세먼지 심각하니까 마스크 꼭 끼세요. 알았죠? 여러분 그동안 행복했어요. <laughs> 잘 지내요. 같이 쿠키 만들고 케이크 만들고 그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, 그쵸? 시간이 빨라. 꽃꽂이도 하고 여자처럼 여성여성하게 막 카페에서 폼폼이 그거 실로 그것도 만들다가 이거 배터리 꺼져가지고 되게 고생했었고. 아, 많은 추억을 함께 했네요. 잘 지내요. 또 만나고. 화이팅! 여러분, 저 어디 가는 거 아니에요. 다시 돌아올 수도 있어요. 딱 기다려요. 또 돌아올 테니까.